대림절 말씀 묵상 이십오 일차 성탄 이야기. 우리 모두에게 찾아온 큰 기쁨의 좋은 소식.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위한 구세주가 태어나셨어요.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그리스도 구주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에요. 우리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진심으로 찬양합니다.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요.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을까요? 오늘도 묵상한 말씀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마음을 다해 기쁨으로 찬양합니다. 구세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평생토록 찬양하며 많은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도 묵상한 말씀을 필사하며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을 일평생 찬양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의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